안녕하십니까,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. 아, 저희가 어, 며칠 전에 아, 첫 번째 참깨를 털었지요. 아, 그리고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저희가 햇볕에 한번 더 말리려고 다시 마당에 어, 이렇게 세워뒀거든요. 어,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비닐도 덮어 씌워놨는데, 와, 태풍 올 때는 비가 많이 안 오고 바람도 안 불었거든요. 어, 근데 태풍 지나고 나서 와, 비가 엄청나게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가 생각지도 못하게 지금 깨가 많이 젖었습니다. 어, 이렇게 놓아두게 되면은 참깨가 뭐 썩거나 아니면 뭐 뜨거나 뭐 이래 될 것 같아 가지고 어, 오늘은 저희가 참깨를 다시 바짝 말려 보려고 하거든요. 어, 지금 현재 며칠 안쪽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햇볕으로 해가지고 참깨를 말릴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희가 집에 있는 건조기를 가지고 참깨를 바짝 말려 보려고 합니다. 어, 주위에서 들어보니까 참깨를 처음 수확해 와가지고 어, 건조기로 말리면은 한 이틀 정도면 바짝 마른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근데 저희는 한번 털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그렇게 뭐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이틀 정도는 말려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많이 젖었거든요. 어, 그러면 제가 이제 참깨 상태가 어떤지 어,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건조기에다가 넣어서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지금 저희 참깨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또 햇빛이 좀 어, 많이 비칠까 싶어 가지고 마당에 이렇게 쭉 늘어놨었거든요. 이렇게 다 세워뒀습니다. 어, 그리고 비가 좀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위에 덮어놨었는데, 아, 생각보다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. 어, 지금 여기 보시면 어, 참깨가 지금 이렇게 새까만 데는 비를 좀 많이 맞았습니다. 저희가 비닐을 덮어뒀는데도 이렇게 어, 빗물 무게 때문에 이제 딸려가 가지고 비가 좀 많이 맞았네요. 어, 그리고 지금 비닐이 그나마 잘 덮어져 있었던 데는 그나마 아직까지 좀 상태는 괜찮은데, 비가 맞은 곳은 어, 많이 지금 꿉꿉하기도 꿉꿉하고 어, 뭐 뜨거나 아니면 썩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건조기에 넣어서 어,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하늘 상태를 보여드리면 어, 보이십니까? 지금 계속 먹구름이 아직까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도 그렇고 계속 지금 뭐 햇빛 비칠 가능성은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지금 바깥 습도가 지금 높기 때문에 지금 뭐 그냥 이래 놓아둬 가지고는 뭐 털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이시죠? 전부 다 색깔을 보시면 전부 다 축축해 보이시죠? 아, 이게 비닐을 덮어놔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은 참깨 떨어졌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게 <laughs> 지금 여기 싹이 났네요. 와, 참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. 어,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참깨들을 전부 다 이제 건조기에 넣어 가지고 자, 이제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희는 지금 어, 기름 건조기도 있고 요 앞에 보이시는 게 지금 기름 건조기거든요. 오십이 채 반짜리입니다. 저기는 전기 건조기고요. 지금 저기도 전기 건조기고 여기도 전기 건조기거든요. 지금 현재 기름 건조기 앞에 지금 복숭아 박스가 꽉 재어져 있어 가지고 어, 복숭아 <laughs> 박스 때문에 저희가 기름 건조기는 사용을 못할 것 같고, 저희는 여기 전기 건조기에다가 넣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전기 건조기나 기름 건조기나 바닥이 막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야지 참깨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보통 건조기 보시면 옆쪽에서 이제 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세워 가지고 차곡차곡 세워서 이제 말릴 수 있도록 제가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가 어, 설정 온도는 사십 도로 맞춰놨습니다. 어, 저희 주위의 마을에서 누가 사십 도로 해서 어, 건조기로 참깨를 잘 말렸다고 해가지고 설정 온도는 사십 도로 했고요. 설정 시간은 어, 사십팔 시간으로 이틀 정도로 해서 제가 말려보려고 합니다.
아, 일단 다른 사람들이 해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걱정은 안 하는데, 그래도 일단 건조기 안에 이렇게 참깨가 들어가 있으니까 잘 말랐으면 좋겠네요. 아, 저희가 이게 다 마르고 나서 이제 털 때쯤 돼 가지고 어, 이제 어떻게 잘 말랐는지 어떻게 됐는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